안녕하세요. 사루희의 척혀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자, 게스트 하영님 반갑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분도 얼공이 안 되고, 근데 제 사촌동생이라서 같이 저희 집에 놀러 온 거예요. 근데 서울에 살아가지고 여기 겨우 넘어온 거라서 음, 내일이나 그때쯤 넘어갈 것 같아요. 근데 전 안 넘어갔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슬라임을 찍어볼 거예요. 자, 잠시만요. 어, 됐다. 자, 슬라임이 저는 파랑색이랑 핑크색이랑, 자, 하영님 주시죠. 이거 소개만 하고 다시 드릴게요. 자, 요 색깔, 이 세 색깔이 있습니다. 이 세 색깔. 근데, 어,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 파랑색이 제일 느낌이 좋아요. 근데 용암손에겐 제일 취약한 거고, 얘는 거의 굳어있고, 얘는 완전히 굳어있는데 손은 들어가요. 얘도 똑같고요. 근데 솔직히 말랑말랑한 순으로 이렇게. 자, 오늘은 이 슬라임을 찍을 건데요. 자, 이거는 손에 못 씁니다. 자, 이거 뭐 겉에 이거 묻은 거를 제가 좀 몇 개 떼어내야 돼. 자, 하영님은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야,
하나만요.
예? 난 세 개잖아.
하나만. 어?
세 개 한다고.
아니, 하나씩 다 만질 건데 제일 먼저 어떤 걸 만지시겠어요? 그거요? 네, 알겠습니다. 저도 선택하고 올게요. 전 골라왔습니다. 잠시만요. 자, 저는 이 슬라임을 만져볼게요. 일단은 소매부터 걷을게요.
보시면
얍! 원래 여기는 좀 만지다가 찍는 거입니다. 자, 슬라임 하면은 기포소리 아니겠어요? 자, 기포소리 해볼게요. 최대한. 이렇게 눌리면 아시죠? 저 바풍은 많이 못 해갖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 곳에 모아갖고 바로 기포해볼까? 아니야. 자, 한번 바로 해볼게요. 아, 소리 안 나네요. 어, 됐다. 방금 들으셨나요? 자, 지금부터 슬라임 A S M R 모두 조용히 해주세요. 밖에 시끄럽죠? 죄송합니다. 하영님 나와주세요.
아, 떨지 마.
네? 조용히 해주세요. 어, 야, 다임이 안 돼.
지금 못 나올 것 같다.
조용히 해. 아, 죽었습니다. 느낌은 좋아요. 손에 안 묻어요. 제가 용암손은 약간, 약간 용암손이라서. 자, 이번에는 아, 이렇게 꾹꾹이 아시죠? 꾹꾹이 가볼게요. 이 정도는 째주시고 꾹꾹이 소리가 진짜 전정성이라고 생각. 제 소리는 전 좋아요. 자, 이번에는 슬라임 체인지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파랑은 하양으로, 아 잠깐만요. 핑크는 하양으로, 파랑은 분홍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하양님. 자, 옮기고 올게요. 자, 바꿔서 왔습니다. 자, 전 지금 핑크죠? 자, 핑크는 약간 여기 머리카락이 있네요. 머리카락 뗄게요. 전 약간 이렇게 막 뭔가 묻어있는 이런 전 지저분한 걸 완전 전 극혐해갖고 보지 못해요, 이런 것들은. 그래갖고 금방금방 안 떼면 알레르기 같은 게 좀 올라오는 스타일이에요. 됐습니다. 전 천천히 떼지 않는데 오늘은 카메라가 켜져 있어요. 네, 머리카락이죠? 하양님 머리카락 같아요. 남자 머리카락이네요. 됐다. 머리카락을 꺼냈습니다. 액괴 사이에서. 됐다. 머리카락은 옆에 제껴놓고 이것도 당연히 꾹, 꾹꾹 해볼게요. 조용히 해주세요. 이거 할 때는 무조건 이거 에이에스엠알 이거 알고 계시죠?
떨어진다, 떨어져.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진다!
붕붕붕.
아! 졌다.
슈. 자, 그럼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한라인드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네요. 자, 하양님. 자, 얼굴 가능하시겠습니까?
얼굴?
얼굴 유튜브에 나와도 괜찮겠습니까?
아니.
안 계시나요? 자, 근데 오늘도 역시 추피가, 추피와, 추피와 유타님이 아닌 또 다른 게스트잖아요.
이거는
하양님 뚜껑 좀 주세요. 저 뚜껑 하나 주세요.
엄마 사야.
뚜껑 하나 줘봐.
이거? 이거?
응, 아무거나. 줘, 누나 줘. 저희는 제가 아홉 살이고 저 아이가 여섯 살이기 때문에 그냥 저는 제 본명 그냥 전 삼 인칭으로 부르고요. 저 그러고 쟤는 저한테 그냥 누나라고 불러요. 되게 저희는 간단하게 호, 간단한 호칭으로 부르는데 저희가 제일 당황스러웠던 사건은 제일 많이, 제일 조회수가 적었던 곳에 있어요.
방.
바로 이 영상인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
뱅글뱅글.
그리고 양세찬님 생일편에 조회수 많이 많이 올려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저 구독자 열 명 넘었습니다. 와우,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저는 한 명도 감사한데 열 명이나. 솔직히 다들 사소하게 생각하실 텐데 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한 명 한 명에게 정말 정말 감사하고 고맙고 하여 아니지. 닫게 하지 마. 자, 그렇기 때문에 전 한 명 한 명 되게 감사하고 잠시만요. 되게 감사합니다. 자, 중간에 할아버지가 들어와서 자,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녕. 그러면은 오, 안녕.
야, 나, 나, 나,